네, 반갑습니다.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흐르는 아침을 기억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분의 삶이 어, 힘이 넘치고 어, 즐거움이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아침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까지 말씀이고요. 거짓 증인의 증거라는 주제로 함께 아침을 열고자 합니다. 혹자들은 정의가 있어야 하는 곳에 정의가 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아, 법정은 정의가 실현되어야 하는 장소 중 하나죠. 그러나 모두가 진실을 요구하지 않고 증거를 요구합니다. 진실을 위한 증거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는 모든 사람이 정직하지 않다는 반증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자기중심적인 상태에 놓여 있지요. 우리가 구원을 위하여 할 수 있는 것은 죄뿐입니다. 우리 죄가 가중되면 우리 죄는 더 무거워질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죄를 묵인하면서도 타인의 죄를 찾으려는 모든 노력을 다합니다. 인생의 고통과 아픔과 이 가난이 죄 때문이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부요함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했죠. 로마 제국은 자신의 신들을 어, 기분 좋게 하면 번영과 번성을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로마 제국의 그 번영은 그들의 신을 즐겁게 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러한 종교의 원리는 모든 생활 방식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가난과 고통이 하나님의 저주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면밀히 조사합니다. 그들의 게으름, 나태함, 무지와 더러움이라는 오명을 어, 씌우려고 하지요. 모든 소외받는 자들이 그만한 취급을 받는 것이 합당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모든 증거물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욥에게 친구들이 모든 증거를 제출했지만 그들이 틀렸듯이 우리 또한 틀렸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은 예수님을 찬양하며 춤추며 그의 기적을 보고 기뻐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유대인 지도자들과 함께 예수님의 원수가 되어서 그가 우리의 구원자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구주는 강력한 군주와 같이 강한 말을 타고 큰 칼을 차고 자신의 군대와 함께 유대인을 통치하러 오신 강력한 군주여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대와 달리 예수님은 다른 방식으로 유대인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번영과 성공을 위한 강력한 세속적 방법이 아니라 인간의 몸을 입으신 연약한 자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세상은 그 방법이 틀렸다고 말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온갖 증거를 다 제출하죠. 그렇게 해서는 세상이 변하지 않아. 그것은 어리석은 짓이야. 세상을 뒤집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와 힘이 우리에게 필요해. 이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틀렸다라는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증거하려고 합니까? 세상 문화와 복음은 어리석은 것이죠. 하나님의 방법은 세상을 변화시키기에 부족합니다. 힘과 번영, 성공이 세상을 이기는 힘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이들의 증거는 어떻습니까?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뒤죽박죽입니다. 증거가 예수님에게 먹히질 않습니다. 이들이 아우성치며 아니야, 우리는 강해져야 해 라고 소리치지만 이를 증명하기 위해 과학과 의료, 모든 학문과 외모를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이 틀렸다고 증명하려고 합니다. 모든 증거 중에도 예수님은 침묵하시죠. 연약함으로 그들의 강함을 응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연약함이 강한 자들의 강함보다 더 강력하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악한 의도로 질문한 것입니다. 네가 칭송받을 이의 그리스도냐? 칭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십사 장 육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자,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대제사장이 말한 것과 같이 예수님은 온 열방에 칭송받을 분의 아들이시며 칭송받을 분입니다. 예수님은 장차 하늘 구름을 타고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세상을 통치하실 우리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기대하는 그 방법이 세상을 구원하지 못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어리석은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직접 계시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직접 죽는다는 이 거대한 이야기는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그들의 신들이 그들을 위하여 이 땅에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오고 참혹한 사형수로 오명을 쓰고 죽었다는 이야기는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조롱을 받는다라는 것은 세상 어느 신에게 어울리지 않지요. 어떤 신도 자신의 피조물에게 조롱을 받는다, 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고 그들을 위하여 죽는다 하는 것은 결코 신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는 유일한 살아계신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전혀 어울리지 않는 방법으로 인간의 몸을 취하시고 자기 피조물을 위하여 이 땅에 직접 내려오셨을 뿐만 아니라 죽으셨습니다. 진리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신 것이죠. 우리는 온갖 증거를 대고 예수님이 틀렸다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틀렸죠. 부정합니다. 우리는 정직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죄를 보태는 것 말고는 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한 걸음 나아가 내가 죄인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인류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방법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인류에게 전혀 자신과 어울리지 않는 방법으로, 그러나 우리에게는 너무나 극적인 방법으로 구원을 이루십니다. 모든 거짓 증거가 진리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에게 어울리지 않는 방식으로 거짓 증인들의 조롱을 받으셨지만 하나님은 그 방법을 택하셔서 연약함을 강함으로 변화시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의 모든 거짓을 물리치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 내 속에 있기를 바라고, 나 또한 세상의 모든 거짓을 물리치는 힘을 달라고 기도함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